빅민타임! 민족 여러분, 바나나 맛 우유 좋아하시나요? 바나나 맛 우유는 우리나라 대표 우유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 얘네들이 최근에 막 이상한 짓을 하기 시작했죠. 되게 괴상한 빨대들을 만들지를 않나, 어? 콘텐츠 감사합니다. 그리고 최근에는 막 되게 이상한 맛 우유들을 막 내보내고 있어요. 콘텐츠 감사합니다. 그 이상한 맛 우유가 나왔던 것만 해도 리치피치 맛 우유, 귤맛 우유, 그리고 세제맛 우유, 진짜 호불호가 극심하게 갈릴 만한 되게 특이한 맛들만 막 출시를 했어서. 그런데 이번에 또 나왔습니다. 그것은 바로 짜란, 잘 안 보이네. <laughs> 짜란, <laughs> 바닐라 맛 우유입니다. 아 근데 바닐라 맛 우유 이거는 맛있을 것 같은데? 저 커피 먹을 때도 항상 무조건 아이스 바닐라 라떼만 먹거든요. 줄여서 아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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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바라. 그래도 바닐라는 되게 우리한테 친숙한 음식이고 되게 맛있는 음식이잖아. 이거는 맛이 없을 것 같지가 않은데, 암만 생각해도. 아, 귤도 그랬구나. <laughs> 아 그래, 얘네는 방심하면 안 돼. 일단 맛없을 거라는 전제하에 먹어야지 어 데미지가 좀 덜 들어온다고. 그래서 오늘은 이 바닐라 맛 우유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차피 우유라서 이거는 칼로리도 얼마 안 돼요. 이거 봐, 이거 하나에 겨우 이백 칼. 미치셨습니까, 휴먼? 그래도 우유라서 일단 몸에 좋은 것들만 있어서 탄수화물은 이게 거의 밥 한, 밥 한 공기네? <laughs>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. <clears throat> 괜찮아, 이거 먹고 운동하면 돼. 어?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일단 냄새부터 한번 맡아보자. 와, 그냥 우유 냄새야. <laughs> 뭐지? 왜 아무 맛, 아무 냄새도 안 나지? 그냥 진짜 그냥 우유 냄새인데? 일단 먹어볼까? 아, 왜 맛있지 이거? 얘네 왜 그래? 되게 이상한 것들만 계속 만들던 거 아니었어? 왜 맛있지? 어떤 맛이냐면은 옛날 그 어렸을 적에 한 이십 년 전에 엄마가 우유를 따뜻하게 데운 다음에 그 안에다가 설탕을 넣어서 섞어서 달달하게 만들어준 그 따뜻하고 달달한 우유, 거기에다가 바닐라 향이 섞인 느낌, 딱 그 맛이야. 너무나 추억의 맛이잖아 이거. 근데 얘네가 이런 애들이 아닌데? 아, 이백 칼로리 먹었다. <laughs> 제 개인적으로는 바나나 맛 우유 그 다음으로 바로 이 등을 차지할 정도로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하나만 더 먹을까? 안 돼. 이거 두 개 먹으면 라면 칼로리야. 그러면 이거 두 개를 안 먹은 셈 치고 라면 하나 먹으면 되지 않을까? <laughs> 아니, 농, 농담이에요, 농담. 어? 알지? 농담이야. 한 입만 먹고 한 입만.